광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하셨는데요. 그것보다 좀 더 자세한 부분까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. 텍스트 파일로 돌려서 이제 저장해서 돌리면, 그리고 이제 실행 프로
지자체 지역 정책과 관심을 유도하는 콘텐츠 방향 및 소셜미디어 채널 홍보 전략이고요.
이렇게 좋은 정책 홍보가 정책 수혜자가 또 인지하지 못한다고 하면 아무 소용이 없죠. 그래서 그런 패러디 영상들이 요즘에 좀 홍보에 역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는 이제 캐릭터 부분인데요. 요즘
이론적으로나 실무적으로나 굉장히 의미 있는 발표를 해주셨고요.
완주나 장수처럼 어떤 생태 아니면 뭐 농수산 식품 이런 것들을 주로 하는 도시가 있을 수 있습니다.
어떻게 추출하셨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또 그 진술문의 개수.
댓글도 많고 조회수도 많고 그래서 뭐 뉴스와 언론화하기 좋고 이제 화제성, 뭐 오락성.
세 번째 말씀 주셨던 조순덕 교수님 말씀 중에서.